자, 안세진 댄스 학원은 토요일 일요일도 강습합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 CD, 배경으로 깔린 음악 CD도 제가 팔아요. 춤만 가르쳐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자존심 다 죽이고 이제 막 음악 CD 파는데 그런 뜻도 있지만 음악을 들으시라고. 이런 음악을 구하기 힘듭니다. 무도장에서 트는 CD인데 그런 먹고 사는 의미도 있지만 이런 거를 좀 이런 CD를 보고 해서 틀어놓고 연습하시라고 제가 무도장 CD도 팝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받아서 파는 거니까 혹시 뭐 이렇게 반품 이렇게 배송 다 해드립니다. 저도 받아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저기 그 이제 제 이제 음악 그 저 무도장 제 춤추는 것도 DVD도 팔고 USB도 합니다. 그 부르스를 이렇게 이제 보면 막 넓게 치는 게 있죠. 그건 제가 솔직히 찍고 싶어도 찍기 싫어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넓게 쳐봐야 그거 볼 때뿐이지 무도장 가서는 못 써먹어요. 저는 이제 저한테 배우려고 이제 전국에서 와요. 뭐 안 믿겠지만 막 지방서도 많이 옵니다. 뭐 목포, 뭐 경상도. 무도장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 이사륙이 유행이래. 이사륙이 유행이랍니다. 그래서 넓게 치는 거를 제가 안 찍으려고, 가능하면 좁은 데서 치는 거를 현장에서 쓰시라고. 자, 근데 이사륙하고 사교댄스 사교댄스 차이점은 뭐냐면, 이사륙은 이사륙 하나 가지고 지루박 나와도 이거, 부르스 나와도 이거, 트로트 나와도 이겁니다. 근데 사교댄스는 완전히 틀려요. 지루박 나오면 지루박, 부르스 나오면 부르스, 트로트 나오면 트로트, 이렇게 쳐야 돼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나이 먹어서 춤 배우는 목적은 딱 그렇게 해서 이성을 좀 만져보려고 배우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안 배우려면 뭐하러 힘들게 춤 배워요? 근데 이사륙은 가끔 보면 이렇게 멀리서 추더라고. 어떤 사람은 저기서 놀고 남자는 여기서 놀아. 예, 이사륙 보면은 물론 이제 가끔 붙이다 하지만 저기서 놀고 여기서 놀아요. 그럴 바에 뭐하러 나이트 가서 혼자 놀지. 나이트 가면 뭐 그래도 나이트 가면 비비고나 놀지. 예, 근데 우리 사교 댄스는 뭐 나쁜 뜻이 아니고 그래도 이성 간의 접촉이 좀 있으니까 뭐 그러려고 춤 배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르스는 특히 이렇게 접촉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르스를 이렇게 이사륙은 부르스가 없죠. 이사륙은 부르스나 이거예요. 이렇게. 예, 근데 우리는 이렇게 붙어서 춥니다. 부르스. 그래서 우리 모델분하고 요번에는 제 기본 발에서 sweep을 하고 4카운트. 그 다음에 저도 잘 몰라요. 기억을 못해. 예, 그 정도에서 한번 제가 아는 데까지 음악에 맞춰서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세상에 하나밖에 불더니 내 여인 보고 또 또 쳐다봐도 싫지 내 사랑아. 비 내리는 겨울날은 내 가슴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은 내 가슴 불이 되니 온 세상이 가진 내 바꿀 수 내 여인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겠다 내 사랑아. 이 세상에 하나밖에 불더니 내 여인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 헤어진 울다 내가 다시 친구가 되고 헤어진 울때 내가 다시 웃어드리라. 온 세상이 가진 내 바꿀 수 내 여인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아 내 사랑.
자, 요번에는 포인트가 그 우리 모델분하고 자, 모델분하고 자, 1번 바이라고, 저는 1번 바이라고 제 기초 부르스 하시면 나와요. 제 기초 부르스 하시면 나오는데, 이게 걷다가 우리가 무도장에서 춤출 때 이렇게 추시면 안 돼. 이렇게 추는 사람 무도장 가면은 딱 서너 명 있어. 그날 처음 나오신 분. 초짜들. 부르스를 부킹할 때 보면 이렇게 추는 사람은 딱 한 세 팀 있어요. 이렇게 세 팀 있어요. 세 팀. 초짜들. 만약에 아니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우리 뭐 여기 저 뭐 어디 막말로 뭐 충청도 무도장 갔더니 다 그렇게 춘다. 그럼 전화 줘요. DVD 하나 줄게. 서비스로. 진짜로. 그렇게 안 쳐요. 음악 CD를 주던지. 초짜들만 그렇게 주지, 무도장 가면은 딱 부르스 부킹하죠. 이게 떨어져 춘다고. 이게 떨어져서 쳐야 돼. 왜냐면 이 여자분이 오늘 처음으로 무도장에 왔어. 근데 딱 잡았더니 아저씨 나 오늘 3년 만에 처음 왔어 이런다고. 뭐 나이트 맨날 가는 여자가 몇 명이나 있겠어요. 1년에 한 번 가지, 3년에 한 번 가든지. 무도장도 마찬가지야. 매일 가는 여자도 있지만 대부분은 먹고 살기 바빠요. 1년에 한 번 간다고. 근데 잡은 여자인데 첫 여자 내가. 근데 이 여자 지금 1년 만난 여자 이렇게 밀고 들어가 봐. 이거 다 발 못 받아 여자들. 그리고 불편하잖아. 그래서 여자를 부킹하면 끌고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저 이제 이게 편하다고요. 거의 이렇게 줘, 무도장 가면. 만약에 아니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진짜 음악 CD 줄게. 아, 우리 전라도에 있는 무슨 뭐 광주 무도장 갔더니 거기는 다 부르스 이렇게 붙들고 쳐요. 그러면 내가 진짜 줄게. 아, 근데 우기는 사람 있죠. 보면은 쓸데없는 걸로 우기는 사람 있어요. 예. 그래서 한국 사람 못 먹어도 고래잖아. 내 죽어도 좋아. 고. 못 먹어도 고. 전화해가지고 우긴 사람 있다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자, 부킹을 했어 내가. 부르스 때 부킹이 됐어. 근데 이 아줌마가 막 방금 전까지 막 자이브 춘 아줌마야. 막 스포댄스복 입었어. 온몸에 땀이 젖었는데 부르스 부킹이 됐는데 내가 아무리 붙어가지고 이렇게 붙어서 해봐. 좋아할 여자 하나도 없어요. 다 싫어. 밀어내지. 신랑이 해도 밀어낸다. 신랑이 해도. 발길로 찬다잖아. 땀나 죽겠는데 신랑이 덤비면 발로 찬다잖아. 마찬가지야. 그래서 부르스를 부킹하면 이렇게 쳐줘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자, 떨어져서 추는 거에 대해서 이제 swivel이 들어갑니다. 자, 1번 발. 제 DVD 사면 나와요. 1번 발은 뭐냐면 걸어갔을 때 여기서 갖다 놓고 이렇게 미는 거예요. 이게 1번. 자, 2번은 정면에서 보시면 여자를 왼쪽으로 밀고 가서 다니다가 갖다 놓고 이렇게 밀어주는 게 2번. 자, 3번. 자, 3번은 지그재그에서 가가지고 받아서 이렇게 밀었습니다. 4번은 뒤로 4번 나갔어요. 이렇게 4번 가지고 나가서 밀어서 이렇게. 자, 5번 로타리. 자, 로타리 몇 번 쳤어요, 제가. 로타리 치다가 역시 발 모아서 이렇게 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4카운트 줬습니다. 4카운트는 제가 손 이렇게 해서 했죠. 입으로 뽐내려고 해서 이 상태에서 좁은 데서 치는 거예요. 이렇게 4카운트. 4카운트 하다가 여기서 이제 좌 로타리를 제가 이렇게 마무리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가지시고 다시 한번 제 거를 돌려보시면 요 발로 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성분하고 우리가 무도장에 갔을 때는 이렇게 좀 부르스 나오면 부르스 때 껴안고 놀아야지 계속 뭐 이렇게 저는 이사를 갈지 모르면 이렇게 놀면 재미없지 않을까요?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우리가 뭐 춤추러 갔을 때 그래도 여자를 한번 한 대 뭐 밀리더라도 잡아보는 맛에 놀아야지. 우리가 뭐 하러 가요? 뭐 하러? 뭐 쎄쎄쎄 하러 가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부르스, 적어도 부르스, 지루박 나올 때는 할 수 없죠. 지루박 나올 때 이렇게 하더라도 적어도 부르스 나올 때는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다 싶고 이런 식으로 여자도 한번 싹 눕혀도 보고, 또 이상하셔 여자도 한번 또 딱 텐션 줘서 이런 것도 해보고 이렇게 돼야 재밌지 않을까요? 저는 근데 이제 아니야, 네가 이사륙 맛을 알아? 네가 발 맛을 알아? 우기면 저도 할 말이 없어요. 근데 난 또 그분들한테 말하고 싶어. 여러분 손맛을 알아? 네가 이사륙 맛을 알아? 음악 타는 맛을 알아? 하시는 분들한테 나는 진짜 강조하고 싶어요. 니들이 손맛을 아니? 니들이 개맛을 아니 식으로 이 손맛, 몸맛 죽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이 먹을수록 이 손을 많이 잡아야 돼요. 왜냐면 그 나이 든 부부들이 오래 살잖아. 혼자 살아봐. 일찍 죽는데요. 맨날 지지고 볶고 싸워도 부인하고 같이 사는 사람이 평균 수명이 10년 더 산대. 왜? 이 스킨십이 굉장히 중요해요. 나이 먹을수록 스킨십 하다못해 손을 안 만지고 살아도 눈싸움에도 그 눈싸움에도 스킨십이 들어간대. 그래서 오래 산대. 근데 혼자 살면은 금방 죽는데 돌연사. 그 고독사 많잖아요. 혼자 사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집에서는 어떻게 하거나 밖에 나오면 여자를 좀 안고 놀아야 된다. 춤을. 그러면은 이렇게 좀 안고 노는 거, 브루스를 꼭 이렇게 안고 노는 걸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나이 먹을수록 이 손을 많이 잡아야 돼요. 이 손의 모든 만물을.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제 DVD 많이 보시면 제 대사 외웠다 하더라고. 목사님이 안식일도 하잖아. 언지즉 날이라. 너 대가리 아프냐? 대가리 손 얹으면 머리 뭐 어깨 아프면 뭐 탈골 다 낫고. 다 손에 모든 만병이 통치하기 손이래. 옛날에 엄마가 그러죠. 내 배는 똥배, 네 배는 약손. 엄마가 옛날 그러잖아요. 예? 아이고 우리 자식 내 배는 똥배, 네 배는 약손. 손으로 다 해결한다고. 근데 이렇게 추는 것보다는 내 생각에 이것도 좋은데 제 생각에는 좀 정식으로 부르스를 한번 배워서 놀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두 개 다 하세요. 그리고 나이 먹을수록 자꾸 안으세요. 여자를 안어. 할 거 없으면 차라리 잠바를 쳐. 잠바를 할 거 없으면 차라리 껴안고 잠바를 쳐. 차라리. 예, 그래서 자꾸 떨어지지 마세요. 여자랑. 예, 그게 좋아. 건강에 좋아. 이렇게 심장이 안 뛰면 죽는데 심장이 뛰면 오래 살고. 그 심장 멈추니까 막 전기 충격기 하잖아. 심장 뛰라고. 그러니까 우리 남자 나이 먹어서 여자를 안 와봐요. 이렇게 모델처럼 늘씬하고 멋있고 20대거든요. 안 와봐. 그러면 심장이 뛴단 말이야. 그럼 저 오래 살잖아. 근데 막 소 닭고 여자 알기로 소 닭보시 해봐. 그러니까 야동 보고 저기 반응 없는 사람은 죽을 때가 다 된 거래요. 야동 보고 반응이 없는 사람은 죽을 때가 다 된 거래. 예, 그러니까 빨리 진짜 유산 정리해야 돼. 자식 불러다가 딱딱 떼줘야 돼. 어? 그 부인한테 야 부인 난 야동 보도 반응이 없네. 그럼 죽을 때 된 거야. 빨리 부인이 상속 받으셔야 돼. 심장이 뛰어야 된대. 심장이. 심장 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꾸 만져야 돼. 여자 보고 가서. 어? 그나마 나이 들어서 뭐 늙어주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막 이게 봐 이게. 예? 얼마나 좋으셔. 딱 이렇게 안고 그죠? 품 잡고. 그래서 전 부르스 많이 합니다. 부르스 마니아. 뭐 하고 싶은 얘기 많아요. 그럼 많은데 또 19금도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 요번 시간에 여기까지 계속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